70, 80, 90년대를 함께한 추억의 간식들. 그때 그 맛 기억하시나요? 10위. 쫀득이. 문방구 앞에서 50원 100원에 사먹던 추억의 달콤 쫀득 간식. 9위. 국화빵. 겨울철 학교 앞 따끈하게 먹으면 그날 하루가 행복했죠. 8위. 보리강정. 옛날엔 제사 후 집안 어른들이 종종 챙겨주던 간식. 7위. 꽈배기. 방과 후 분식집에서 친구들과 먹던 추억의 국민 간식. 6위. 달고나. 학교 앞에서 바늘로 모양 따던 그 긴장감 다들 기억하시죠? 5위. 빙수. 여름방학 친구들과 공중전화 옆 다방에서 나눠 먹던 추억의 한 그릇. 4위. 군고구마. 겨울 골목마다 피어오르던 연기와 함께하던 달콤한 맛. 3위. 라면땅. 과자 대신 봉지라면을 부셔 먹던 세대 공감 간식. 2위. 뽀빠이. 작은 봉지 안에서 건져내던 별사탕의 짜릿함. 1위. 떡볶이. 세대를 초월한 국민 간식. 당신의 기억 속엔 어떤 간식이 남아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추억을 나눠주세요.